안녕하세요. 조선 후기 농업 생산력이 높아지고 상공업이 발달하면서 여러 가지 변화가 나타났는데요. 경제적인 여유가 생긴 사람들은 문화와 예술 활동에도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양반뿐만 아니라 일반 백성들도 즐길 수 있는 문화가 나타났는데요. 이를 서민문화라고 해요. 서민문화로는 풍속화, 한글소설, 탈놀이, 그리고 판소리 등이 있는데요. 이를 통해 당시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나 생각을 알 수가 있어요. 전기수라는 직업이 있었는데요. 전기수는 돈을 받고 사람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직업이에요. 이 전기수는 사람들에게 목소리를 다양하게 구사해서 실감나게 소설책을 읽어줘서 인기가 많았어요. 이렇게 한글을 익힌 사람들이 늘어나고 또 책을 읽어주는 직업이 생겨나면서 한글 소설이 널리 보급되었는데요. 대표적인 한글 소설로는 홍길동전, 장화홍련전, 심청전 등이 있어요. 다음으로 풍속화가 있는데요. 풍속화는 당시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담은 그림이에요. 대표적인 풍속화가로는 김홍도와 신윤복이 있는데요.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실감나게 표현했어요. 다음으로는 탈놀이인데요. 탈놀이는 탈을 쓰고 하는 춤이나 연극을 말해요. 탈놀이는 주로 명절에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공연되었는데요. 백성들의 생각을 솔직하게, 백성들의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해서 인기가 많았어요. 마지막으로 판소리인데요. 판소리는 긴 이야기를 노래로 들려주는 공연이에요. 이 판소리는 즉흥적으로 내용을 더하거나 뺄 수도 있고 관객도 참여할 수 있어서 백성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어요. 나중에는 양반들도 즐기는 문화로 발전되었어요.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서민 문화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또 새로운 내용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